제가 다시 데려올 수 있어요. 업무적으로.
아니 뭘, 뭘 누굴 데려오고 말고.
아니, 아까는 뭔 소리래요? 좋아, 뭔 일 있어요?
뭔 일 없어. 쟤는 무슨 이상한 소리 하고 그러냐. 휴가 간 애를 데려오겠다는 거야 뭐야.
에이, 뭔 일 있구먼. 그만둔대요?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 휴가 간 거야 휴가 그냥.
에이, 아닐걸요? 나 가기 전에도 그만둔다 어쩐다 그러던데.
서주아가?
서자보만 그러겠어요. 진짜 또 매 하는 소리가 그건데.
아, 이것들은 진짜 근성이 없어요 근성이. 내 친구도 이 근성이다.
저도 요즘 그거 많이 느낍니다. 여기서도 그래요. 들어올 때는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 애지중지 키워놓으면 돈 올려달라 그러고, 돈 올려주면 뭐예요? 금방 프리랜서 하겠다고 나가버리고. 이 바닥 참 어렵다니까요.
그러게 말이다. 상우는 또 얼마나 버틸런지.
그래서 요즘은 기획이면 기획팀, 디자인 퍼블리싱이면 그쪽 팀, 이렇게 맡겨버리면 편하다니까요. 직원들 데리고 있는 것보다.
그런가?
상호 잘 데리고 계세요. 기획만 좋으면 나머진 외주 돌리면 돼요.
그럴까 보다. 아, 나도 애들 비위 맞추기 힘들어.
그게 훨씬 낫다니까요.
아우, 야 머리 아파. 술이나 먹으러 가자.
가시죠. 오늘은 제가 모시겠습니다.
웬일이래? 연봉 많이 맞췄나 보다.
월급쟁이가 그래봤자죠. <laughs> 자, 가시죠.
예, 형님. <laughs>